그의 에이전시와 주요 기획사들로부터 엄청난 양의 주목을 받고 있는 중 김호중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는 그의 이미 인상적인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예고되고 있다. 그의 프로젝트 발표 직후 명성 있는 회사들로부터 수많은 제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대담하게 도전하는 것을 선택했다. 그의 어려운 곡들을 자신있게 선택함으로써 그의 다양한 예술적 능력을 증명하기로 결정했고, 이는 그의 성장과 자기 개발에 대한 헌신을 보여준다. 그의 에이전시로부터의 거대한 투자, 즉 압도적인 9억 원의 금액은 이 프로젝트에 대한 그들의 신뢰와 헌신을 강력하게 증명하는 증거이다. 이런 중요한 지원으로 인해 김호중은 고품질의 음악을 만들고 제시할 기회를 얻었으며, 이는 그의 재능과 다른 사람들이 그의 능력에 대한 신뢰를 입증하는 것이다. 곡 선택에서 투자 결정에 이르기까지 김호중은 일관되게 강한 결심과 인내를 보여주었다. 그의 어려움과 압박을 넘어서며 그의 예술적 비전에 대한 굳건한 헌신을 유지하고 있다. 김호중은 그의 새로운 노래의 녹음과 제작 과정에 묵묵히 결단력과 열정을 가지고 몰입해왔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이 팬들의 지지와 사랑으로 보상받을 것을 열심히 바라고 있다. 그의 노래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며 가사의 감정부터 멜로디, 무대 지휘에 이르기까지 모든 측면을 철저히 미세 조정하였고 모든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였다. 김호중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그가 인식된 한계에 대한 용감한 도전을 강조할 중요한 작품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 프로젝트는 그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현대 트로트 파도의 발전을 위한 중요한 돌파구를 제공한다. 김호중은 전통적인 멜로디와 현대적인 감각을 능숙하게 결합하여 혁신적이면서도 향수를 자아내는 독특하고 신선한 음악 스타일을 선보인다. 그의 준비 과정 동안 그의 팬들과의 긴밀한 관계를 구축하며 제작 과정과 음악에 담긴 감정에 대해 지속적으로 소통하였다. 그의 에이전시와 대중으로부터 높은 기대를 받는 중인 김호중은 음악 차트에서의 눈부신 성공과 팬들로부터의 열정적인 지지로 이러한 기대에 대응할 것을 약속한다. 대중이 그의 프로젝트 발표를 기다리는 동안 기대와 흥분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어 김호중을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 네트워크에서 핫한 이슈로 만들고 있다. 김호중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로 인해 인정받았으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의 불을 켜는 사람이 되었다.